읽어주는 비료팔입니다. 자, 코만도 진딧물 약이고 그룹은 4A입니다. 4A. 자, 쓰다. 요렇게 책자로 바로 볼게요. 이미다클로프리드 돼 있고, 야는 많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자, 분산성 액제는 20, 수화제 10, 액제 4, 입제니까 이거 2%예요. 종자 처리 수화제 70, 액상 8, 입상 수화제 68%까지 다양합니다. 자, 보면 분산성 액제는 어휴, 비법. 일단 뜨물약이야. 파리, 바구니, 뜨물, 매미, 아, 이쪽이 다 돼 있구나. 분산성 액제 엽면용이지. 한 마리에 3일. 아, 이걸 바로 원액을 바로 나무에 찔러 넣네요. 그리고 파리, 깍지벌레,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자, 그리고 코니도 수화제, 요것도 물에 태워가는 거예요. 나방, 진딧물, 파리, 아, 오이는 온실가루 되어 있네. 뭔데 이거? 아, 코니도. <laughs> 코니도, 벼멀구, 뜨물. 자, 총채도 되고 그렇네요. 종류가 다양하네요. 자, 요거는 액제네, 액제, 노린재, 뜨물. 자, 그리고 자, 입제, 코니도, 코만도, 배테랑. 그리고 코니도랑 같은 거야. 코니도, 코만도, 배테랑, 아리아, 노다지, 호리도, 비리아, 코모도. 이게 다 같은 약이에요. 성분이 다 똑같아. 이게 뜨물, 참외 어디 있나? 참외도 뜨물 돼 있죠. 정식 전에 토양 혼화 처리 2kg, 여기 1kg니까 한 동에 두 포 뿌린다 이거예요. 자, 종자 처리 수화제. 아, 종자 처리할 때 이걸 쓰는구나. 가우초도 있네요. 그리고 보면 액상 수화제, 코니도, 카리스, 파라수트 돼 있네. 여기 보면 참외도 있을 끼고, 참외 안 돼 있네. 아, 코니도가 참외 안 돼 있죠. 그렇네요. 수화제도 그렇고 참외 등록이 안 돼 있구나. 입제는 참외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엽면하는 거는 지금 등록이 안 돼 있어. 왜? 성분이 같은 건데. 입상수화제 노나리, 요거는 한 마리 2g이네. 요건 좀 진한가 봐요. 자, 아, 이거는 좀 다양하게 쓰는군요. 농약이 쓰임이 좀 많습니다. 자, 특징은 클로로니코티닐 계통의 살충제다. 분산성 액제, 수화제, 액제, 입제, 종자 처리 수화제, 액상 수화제, 입상 수화제. 오, 종류가 엄청 많네요. 침투 이행성 약제이고, 약효 시간이 길다. 뭐 분산성 액제, 액제, 액상 수화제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토양 처리제, 입제, 종자 분리 처리, 지상부 및 지상부를 가한 해충을 방지한다. 종자 처리제, 굼벵이, 솔잎 혹파리, 버즈, 나무 방패벌레. 아, 종류 엄청 많네요. 분산성 액제 있고.
공부할 거 많죠? 생각보다 공부할 게 많아요. 그리고 그만큼 오래된 약이고 하다 보니까 등록회사가 엄청 많아. 인바이오, 바이엘, 하늘, 팜한농. 자, 성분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등록 회사가 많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자, 이상합시다. 하여튼 이런 걸 좀 알고 사용을 하세요. 그러면 좀 더 도움이 되는 거니까. 이상입니다.